빈칸 하나 좀 신경 써줬으면 좋겠고요. 빈칸 자리요. 됐지? 내용 보시면서 빈칸 자리. 그 다음 동사의 수의 일치요. 됐지? 어법은 여전히 어법으로서 신경 쓸 필요가 있으니까 수의 일치 좀 보자. 알겠지? Every situation이야. 컴마 나왔고요. 컴마 나왔죠. 그쵸? 그 다음 perceived로 연결됐네. 인지되어진 하지 말고요. 살려넣자. Being이야, being. 적절하게 인식되어질 때. 적절히 인식되어질 때. 따라왔지? 모든 상황 자체가 become 된대요. 뭐가? 기회가 될 수 있대요. 첫 번째 문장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인지되어진으로 꾸미면 안 돼. 왜요? 컴마로 연결했잖아. 그치? 우리가 배운 대로 만약에 어찌됐든, 그치? 과거 분사가 명사를 꾸미면 컴마 없이 그냥 꾸미는 거야. 맞지? 컴마 넣었으면 부사야. 알겠지? 그러나 you have to act on it 이라고 했대요. it은 기회로 보면 될 거예요. 그 기회에 따라 행동해야만 해. 왜? 만약에 네가 will be successful 성공하려고 한다면, 이해가죠? 그래서 are going to 대신요. 우리가 많이 본 게 are to be successful입니다. 그렇지? be to 성공할 의도라면, 작정이라면 그 기회에 따라 행동해야만 해. 자, 문제는 말이다. 그 기회라는 게 연결하는 거 잘 따라와. 멀리 있는 pastures 목초지는요. 비유한다. 항상 look greener 더 푸르러 보여. 남의 떡이 더 커 보여. 뭐보다? Than those. Those는 문맥상 pastures지. 목초지보다. 어디에 있는 close at hand야. At hand는 가까이 붙어 있는, 대체 가까이에 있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멀리 있는 기회가 가까운 기회보다 더 좋아 보인다는 얘기겠지, 그치? 문맥상으로는. But 그러나 실제 기회들은요. 아 있다요. 아 있다요. Right 부사 바로요. Where you are. 네가 지금 있는 곳에요. 이해하시겠죠? 부사절 해석 주어가 V한 곳에 네가 현재 있는 곳에 진정한 기회가 바로 있습니다. So 그러니까 너는요. Take advantage of 오랜만이냐? Utilize, make use of or use지, 그치? 그럼 them이 뜻하는 건 문맥상 봐봐. 위에서는 기회가 단수로 나왔단 말이다. 그치? 네! 여기서는 기회가 복수로 나왔지, 그치? 그래서 them이 그대로 opportunities가 되는 거야. 너는 기회를 이용해야만 해. When 계속해서 opportunities 기회가 등장할 때요. 멀리 있는 기회가 더 푸르러 보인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당장이요. 자, 문맥이 한 번 더 바뀝니다. 성공은요. Is not in your environment. 너의 환경에 있지도 않고 계속 간다. In luck 운이나 혹은 chance야. 가능성에 있지도 않고 혹은 in the help 도움 속에 있지도 않아. 다른 사람들의. 이해가지, 그치? 성공이라는 것은. 자, 그럼 성공은 어디 있지? 바로 연결되는 소재 봐. Success is in yourself. 됐죠? 성공은 있습니다. Lies 생각하면 되겠죠? 네 자신 속에요.
혼자. 이해가죠? 문맥 이해하시겠죠? 기회는 먼 게 아니라 가까운 데 있어. 여기까지 가지? 그 다음 기회를 잡아. 왜? 성공하려면 연결됐잖아. 성공이란 표현도 있었단 말이야, 분명히. 그지? 그리고 이 성공 자체는 다른 사람의 도움이나 가능성이나 주변에 있는 게 아니라 yourself. 온전히 너 자신 속에 있잖아. 그치? 자, 다시 한번 소재 내용 봐. Take a look 하면요, 봐라야. 네! Second니까 다시 한번 again 생각하세요. 두 번 보라는 거 아니다. 만약 두 번 봤으면 take two looks야. Second look이니까 다시 한번 봐봐. 뭐를 연결된다? What 다음에 주어 없지? 슬래시 여기서 그으면 되겠지, 그치? What appears to, 아까 appear to가 나오던 seem to가 나오던 해석할 때 to 뒤를 보랬지? To 뒤에 보니까 be가 있잖아, 그치? Be를 해석하려면 be를 봐야 돼? 또 뒤를 봐야 돼? 뒤를 봐야지, 그치? 이 자리야, 이 자리. 누군가의 행운이다야, 행운인 것이야? 행운인 것까지가 be 해석이지, 그치? 행운인 것 같아 보이는 것 혹은 같은 것이 같은 것에 대체 누군가의 행운인 것 같은 것을 두 번 봐. 다시 한번 봐봐. 그러면 you will find out. 너 알아차릴 걸, figure out 이해할 걸. 찾다라고 하지 마. 그치? 뭐를? Not a 행운이 아니라 but 별표 잡자. 됐지? Preparation 준비라는 거죠. B야, B. 그러니까 success is in yourself라는 표현이 일로 온 거야, 됐지? 좋은 운이 아니라 준비 혹은 계획과 성공을 만들어내는 생각이겠지, 그치? 자, 그래서 이 어휘라는 근거로서요, 빈칸이 길게 나오면 여기입니다. 자, when you are prepared for opportunity야, 그치? 이해가죠? 기회, 성공, 그치? 너 자신, 즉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주변을 보는 게 아니라 여기 전체 빈칸이죠. When you are prepared for opportunity야. 기회에 대해서 네가 준비가 될 때 your chance for success, 성공에 대한 너의 기회는요, is sure to come, 분명하게 옵니다. Sure 빼고요, is to come, 올 겁니다. Will come으로 보시면 되죠. be to, 그치? The season of failure, 고로요. 실패의 어떤 시간은요, 최고의 시간이죠. Sowing 타동사, 성공의 씨앗을 뿌리는 것에 대한, 대체 이해가죠? 자, decide 결정해요. 됐죠? 리아를 올해가 고3인 너희들 해가 will be your year, 너의 해가 되도록요. 성공을 위한 and 그리고요, will 갖다 붙이자. will prepare. 아, sorry, will이 아니구나. 미안. 오, 큰일 날 뻔했네. 죄송합니다. Prepare 서술어. decide, prepare 준비해라 이거야, 대체. 미안. 준비해라.
그 다음에 for it happens라고 했단 말이야. 그치? 왜냐하면 그것이 일어나기 때문에. 말돼, 안 돼? 안 되지? 그러면 for it을 의미상의 주어로 놔야 돼. 그치? For it이 의미상의 주어로 놔려면 ing야, to부정사야? to부정사 보면 되죠. 준비해라. 그것이 일어날 것을. For 목적어를 보고서 to happen을 나온 거야. 알겠지? 무조건 to부정사 쓴 게 아니야. 더군다나 에이, prepare잖아. 준비하는 거잖아. 그치? 그럼 하고 있는 거야? 할 것이야? 할 것이잖아. 그치? For it은 정답을 주는 자리고요. 이건 실제 수능에서 한번 나왔습니다. For her가 나온 상태에서요. ing인지 to부정사인지 고르는 문법 문제는 있었습니다. 친구들 알겠지? 그래서 의미상의 주어 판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보기에는요. 소재가 대체 내용이 조금은 파편적이야. 기회가 있어. 기회가 있어. 성공하고 싶냐? 그럼 기회에 따라 행동해. 문제는 기회는 멀리 있지 않아. 가까운 데 있어. 그러니까 잡아야겠지. 여기까지 가지, 그치? 기회 잡아. 자, 그러기 위해서 대체 성공이라는 것 자체가 오케이? 너 자신 속에 있는 거고 성공하고 싶냐? 그럼 준비해. 준비가 될 때에만, 그치? 성공이 찾아올 수 있다는 거지. 이해가지? 여기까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학교 내신에서 주제나 주장으로 나오면 진짜 많이 헷갈릴 거야. 이해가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 31번, 32번이 주된 내용은 아닌 것 같아. 그냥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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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대체 뭐가 성공이 일어나도록 준비해라 이거지, 그치? 준비가 가장 중요한 키워드야. 준비하는 게 포커스야, 그치? 딴 거 헷갈리지 마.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 마. 알겠지? 딴 거 헷갈리려고 하지 마. 선택지에서 적절하게 배치를 해야 될 거다. 동사 수일치 잘 보시고요. 됐지?